아득하게 문드러지는 하루 그 속에 나는
딱 지금 이 순간처럼 공연을 하고 여러분들께서는 공연을 즐기시고 그런 순간순간의 아름다움인 것 같습니다.
머리 가득 찬 별들의 운나
오늘 여러분들이 여기 오셔서 하루가 잘 마무리됐다라는 안도감을 얻고 가셨으면 좋겠고, 저에게는 그런 안도감이 오늘도 무사히 같습니다.
이젠 비가 그칠 것만 같아. 어쩌면 아름다운 것들의 또 다른 이름은 소멸인가 봐.
만큼 아름다운
애정하는 밴드인 행로난과 이제 함께 무대를 꾸밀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. 좋은 무대에서 이렇게 공연하게 돼서 되게 기쁜 마음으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
우리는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사라질까?
기쁜 시간도 있을 수 있고요. 슬픈 시간도 있을 수 있지만 하루의 끝에는 웃으면서 마무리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오늘도 무사히가 아닐까.
이렇게 우린 웃기지 않는가. 울고 있었다면 다시 만날 수 없는 세상이 멋지지 않았는가. 그녀가 그려갈 세상.